방귀쟁이 며느리. 옛날 옛날에 어느 마을에 박영감이라는 사람이 며느리를 맞이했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하얗고 곱던 며느리 얼굴이 자꾸만 누렇게 누렇게 변해가는 거예요. 심지어 며느리는 잠을 잘 때 끙끙 앓기 시작했어요. 걱정이 된 시아버지는 며느리한테 물어보았죠. 아, 며느라, 어디가 아픈 거냐? 날이 갈수록 얼굴이 누렇게 변하는 게 아유, 아주 걱정이구나. 며느리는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이렇게 말했어요. 아, 아버님, 사실 저 사실 아닙니다. 아유, 그러지 말고 말해보거라. 어디가 많이 아픈 거냐? 사실 아버님, 제가 그러니까 말을 해봐. 어? 어디가 아픈 거냐고. 제가 아이고, 나 답답해 죽겠네. 아니, 제가 방귀를 뀌지 못했습니다. 에? 아, 그게 무슨 소리냐? 아니, 아버님과 서방님 앞에서 방귀 끼기가 부끄러워서, 그래서 방귀를 제때 끼지 못해서 제 얼굴이 이렇게 누렇게. 아이고, 아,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된 거야? 방귀를 참아서? 아이고, 괜찮다, 괜찮어. 아가, 이제는 마음 놓고 방귀 끼어라. 응? 뿡뿡 끼어도 된다. <laughs> 시아버지는 별일이 아니라는 듯이 말했어요. 그런데 아버님, 제 방귀가 너무 센지라. 아, 그럼 마음 놓고 한번 껴보겠습니다. 며느리는 시어머니는 방문을 붙잡고 시아버지는 기둥을 붙잡고 남편은 장롱을 꼭 붙들고 있으라고 했어요. 그리고는 마침내 밀린 방귀를 끼기 시작했어요. 뿡빵 뿡뿡 빵빵 빵 빵 뿡빵.
그러자 엄청난 방귀바람에 식구들이 모두 다 집 밖으로 날아가 버렸어요. 놀란 시아버지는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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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약해라. 아유, 이 집안 망할 방귀로구나. 에? 아니, 이거는 방귀가 아니지. 이거는 폭탄이야, 폭탄! 아, 내 생전에 너 같은 방귀쟁이는 처음 본다, 이거사. 에? 아유, 네 집으로 썩 돌아가거라! 며느리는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어쩔 수 없이 시아버지와 남편을 따라 친정집으로 돌아가게 됐어요. 무더운 여름날 한참을 걷다 보니까 목도 마르고 땀도 나고 시아버지도 남편도 며느리도 지쳐갔어요. 근데 그때 길가에 먹음직스러운 배가 주렁주렁 달린 배나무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? 지친 시아버지는 아이고, 아유, 목도 마르고 날씨도 너무 덥고 저 배 하나 따먹으면은 그냥 소원이 없겠구먼 하고 말했고, 그러자 시아버지의 말을 들은 며느리가 대나무에 대고 있는 힘껏 방귀를 뀌었어요. 뿡! 빵! 빵! 뻥! 그러자 배가 여기저기 떨어지는 거 아니겠어요? <laughs> 아이고, 야, 네 방귀가 아주 그냥 복방귀로구나. <laughs> 그것도 신통방통하네. 응? 시아버지는 허허허허 웃으면서 배를 주었고 남편이랑 며느리랑 셋이 시원하게 배를 먹었답니다. 시아버지는 그 길로 며느리를 도로 집으로 데려와서 방귀쟁이 며느리는 언제든지 편하게 방귀를 뿡뿡 끼면서 아들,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았대요. 친구들, 오늘은 방귀를 뿡뿡 빵빵 막 끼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줬어요. 재미있었어요? <laughs> 그렇지만 가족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방귀 끼는 걸 좀 조심해야겠죠? <laughs> 이모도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방귀쟁이 며느리 이야기는 이만 끝. 친구들 안녕.